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척 약초 축제에 왔어요. 오늘 미로공원을 한번 가볼까 하네요. 네, 곧 출발해볼까요? 고고싱! 차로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오늘은 저희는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얼마나 걸릴지 고고싱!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네, 일단 그래도 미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막혀있는 보행로를 찾았어요. 요 길로 쭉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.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. 지금 미로에 거의 진입했거든요. 네, 미로를 과연 통과할 수 있을지. 가다가 막히면 <laughs> 비를 홀딱 맞고 가네요. 안 막히도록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점 많이 와요. 젖으신 거 보여요? <laughs> 네. 1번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갈림길은 안 나오군요. 쭉쭉쭉 고고싱.
다 도착한 느낌이에요. 빨리 갑시다. 나왔어요. 이제 종도 울리고 이제 나가봅시다. 고고싱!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I never before in my lifetime. 이런 나의 마음 말로 못해서 준비 벌써 prime time.